의문점 두 가지가 해소가 됩니다.
네네.
첫째, 왜 전기를 끊었는지 해결되죠.
그렇죠.
해소되죠.
예.
또 하나, 야간 투시경을 왜 착용했는지.
그렇죠.
그거 조롱 많이 했거든요. 사람들이.
음.
뭐 쟤네 뭐 저러고 왔어.
아, 근데 암흑 속에서 이제
그렇죠.
이유가 있었던 거야.
그러니까 지금 또 거짓말이라고 생각나는 게
와.
야.
김현태가 초반에 그런 얘기 했잖아요.
와.
제대로 준비도 안 하고 출동하는 상황이라서 티맵 보고 국회의사당 찾아갔다 뭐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.
예. 네.
예.
근데 지하 구조나 이런 것까지 지금 알고 간 거잖아. 심지어 배전반 위치까지 알고 간 거잖아요.
예.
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있고 김현태는 정말 생각을 잘못한 게 누구 얘기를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지금 철저하게 이용당하는 거거든. 이 사람은 그 저거 뭐 성일종 만나고 뭐 이러고 다니면서 지금 마음이 바뀐 것 같은데 가만히 그냥 처음에 울었던 그 기조대로 갔으면은 부하수행으로 빠질 수 있었어.
네.
근데 이렇게 하면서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 된 거예요, 이거.
아. 올라가
아.
올라가 버렸어요.
버려요. 아.
이런 바보가 어딨어. 계급도 낮은 게.
아.
그러니까 아이고 나 참
그 형량 차이가 엄청 크잖아요.
엄청 크죠. 2배, 3배 늘어나는 건데.
2배, 3배.
그러니까 너 옆에서 너 처자식 생각해야 될 거 아니냐.
인생 끝나네.
네가 했다 그러면 네가 독박 쓰는 거다. 이런 식으로 누가 이제 속였을 거예요. 그러니까 그나마라도 안 했다고 해야지.
네.
너는 대령밖에 안 되니까 살 수 있다. 이런 식으로 거짓말 했을 텐데.
어우.
아이고 나 저 바보 보면은 참.